안녕하세요, 김실장입니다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, 또 평택시 용이동, 저기 CU 평택 용이점 있죠? 또 평택시 용이동이에요. 근데 지금 그동안 제 근황을 알려드리면요, 지금 기존에 있던 팀에서는 나오게 됐어요. 제 기존 팀하고 지금 굿바이를 한 상태고, 지금 새로운 팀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세안 ENC에 새로 입사를 해갖고 지금 평택 고덕 쪽에 가서 좀 일을 하게 됐어요. 오늘 입사한 사람이 이제 같은 팀에서 이제 저하고 저까지 2명이죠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하면 한 9명? 9명이 이제 같이 입사를 하게 됐어요. 뭐 하던 업무는 이제 뭐 내선 전공인데 거기서 개별적으로 어떤 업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저도 지금 조공으로 들어간 입장이고, 그래서 아마 그렇게 위험한 일은 안 할 것 같은데 혹시 모르죠. 사람 없다고 뭐 저도 뭐 천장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뭐 케이블 결선한다거나 뭐 그런 걸 하게 될지도요. 어쨌거나 지금 한 달 동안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지금 기존 팀하고 굿바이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새로운 회사에 입사하면서 이제 새 팀을 이제 곧 만나게 될 예정이고, 그리고 지금 내일 다시 그 좀 건강검진을 받게 될 예정이에요. 내일 이제 건강검진 이제 받으면서 이제 그 새로 이제 그 안전교육 받고, 그리고 저 오늘 세안 ENC 거기서 이제 서류 작성하고, 그리고 이제 안전장구를 다 지급받았어요. 다 지급받았고, 아유 지금 아니 진짜 그 고덕이, 삼성 고덕 현장이 진짜 우리나라 건설을 대표하는 그런 장소잖아요. 진짜 이제 고덕을 안 거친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, 그 특히 건설을 하는 사람이라면, 아 진짜 좀 저도 고덕은 처음이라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. <laughs> 어쨌거나 또 새로운 일 있으면은 제가 다시 카메라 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